네, 날쌘돌이님께서 지금 동네 오빠랑 한 게임 하는 예쁜 여동생 느낌이네요.
뭐야?
너무 보기 좋습니다. 두 분 자주 뵈고 싶네요. 자주 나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좀 저렴하게 저거를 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조건으로 갈 수 있다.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볼 스피드 60이 안 나오네요 라고 하는데 60 안 나오는 프로님도 꽤 많아요.
아, 볼 스피드가 잠깐만. 그러면 다 보고 계시다는 거지.
네, 지금.
나도.
오, 65를 내셨어요.
65.8인데 이게 죽나요?
65.8 미터 per sec.
페어웨이! 야.
아하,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오, 그쵸.
뒷바람 믿고 너무 살살 쳤나?
지금 제가 왜 이런지 알겠다. 지금 네이버 쪽에 1300분이 보고 계시고,
어우, 샷.
아이고, 어디다 치는 거야.
아하, 저랑 비슷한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지금. 아쉬움?
화면 바뀌나? 바뀐다. 오, 아.
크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만나는 저녁 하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조프로님이랑 끝나고, 뭐, 삼겹살 좋아하세요?
좋아요.
아니면은 소고기 좋아하세요?
삼겹살 좋아요.
삼겹살을 좋아해요?
네.
난 소고기 좋아해서 소고기 먹어요.
저 소고기 먹어요. <laughs> 삐아삐아 shank 방지법 간결하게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shank는 손 여기 있죠.
<laughs>
몸이 돌면서 손이 내려와서 공이 맞아야 되는데 갔다가 몸이 먼저 가면 손이 안 따라와서 delay hitting이 될 때 shank가 많이 납니다. 아니면은 손만 가거나.
캬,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아, 지금 세상 똑바로 치고 계시고 있다.
이게 다 황구부지런한 님께서 조아란 프로님도 먹방 같은 거 보시나요?
거의 근데,
하셨는데 굉장히 많이 봅니다.
아, 보냐고요?
굉장히 많이 봐요. 저희 집 가면은 TV가 사실 되게 크거든요.
네네.
그 할머니가 계신데 할머니가 유튜브로 먹방을 그렇게 많이 보세요.
네. 아.
이만한 TV로. 새벽부터 쩝쩝쩝쩝 <laughs> 많이 봅니다.
자. Good shot. 여기 파4예요? 파5예요? 뭐예요?
파4입니다. 긴 파4.
파4. 네.
아, 이게 에이프런으로 가야 보여줄 수 있겠네요. 제가 배운 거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 기가 막혀, 코가 막혀. 네.
아이고, 이런 뒷땅!
아이고, 뒷땅.
아우, 소리가.
아우, 심장님 요즘 많이 보셨나봐요. 땅도 보러 다니시고.
왜? 아, 땅을 보러 다닌다. 야. 자, 갑니다.
퍼팅만 하세요. 핑이 넣어줄 테니까. 자,
퍼팅만 하세요.
한 번 더 하세요. 퍼팅만 한 번 더 하세요.
요거는 어렵다. 15m에 내리막 0.34라. 이건 3퍼트입니다. 보나마나요. 자, 3퍼트 향해 가자. 아이고. 한 방 한다? 그래, 그래, 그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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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아, 이거 40 후반에가 이런 텐션 나오기 어려워요, 여러분.
<laughs> 아, 진심 놀랬네.
40 후반에 이런 텐션 보셨어요? 네? 이게 뭐야?
두 컵 받습니다.
귀가 안 들려? 귀가?
<laughs> 잘 들으려고요. 좌측으로 두 컵이라 이거지?
중요한 펀! 아!
저도 간결하게 조저님처럼 치고 싶네요.
강결코비님께서 샤랄랄랄라. 아이고, 제가 지금 조프로님을 한타차로 이기고 있어서 마음이 편합니다.
네네.
네. 박수 나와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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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네? 어? 잘 쳤는데 왜 박수 안 나오지? 어? 아니야, 왜 이렇게 잘 쳐?
예?
왜 이렇게 잘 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오, 진짜 잘 친다.
아, 제가 조금 더 머네요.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버디!
아, 멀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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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건.
아. 이거 뭐 드리고 싶다, 진짜. 왜 이렇게 성급했어요?
아,
네?
멀리건, 멀리건.
물리건이 어디 있어, 이제 없어. 이거, 왜 이렇게 성급한 거예요? 유튜브 1200분 보고 계십니다. 나이스.
아,
아, 손님 모셔놓고 뭐 하는 짓이냐라고 우리 형아들이 또 얘기하실 거지만, 사실 저는 이거 no look 퍼터였어요? No look 퍼터? 나 no look 퍼터였어, no look 퍼터. 아시죠?
알겠어요. 아, 지금 치셔야 돼요.
알아, 이 그냥.
아, 지금 치셔야 돼요.
<laughs> 저기다가, 알아, 이 양반이.
<laughs> 원천 차단. 아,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하셔야 돼요.
아, 참나.
예. 나이스. 같이 따라가시는 것 같은데.
와, 66이 나오네. 때리네, 때려.
아, 페어웨이 너무 아쉬운데요?
어? 야, 지금 멋있다고 난리 났어요, 지금. 아람프로님 발로 공 막다가 다치셔요. 조심조심. 조심조심 해라.
Good shot. 거의 뭐, 근데 조아란 프로님한테 난 궁금한 건, 이 웨어 CF가 분명히 들어올 때가 됐는데?
짧다. 네네. 샤. 아란프로님은 탱크 샤프트 스펙이 어떻게 되시나요? 라고 했는데 저는 지금 현재
SR.
SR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쏙닥쏙닥이 허점이었어.
아, 예? 네, 황도영님께서 심짱 형님 너무 멋지십니다.
아,
외모면 외모, 실력이면 실력, 센스면 센스, 뭐 하나 아쉬운 게 없네요. 진정 리스펙합니다. 라고.
야, 진짜 이거,
네, 현재 1위 지금 one under로 간결하게 조저님께서 하고 계시고요. 키 꽤 크시지 않아요?
아, 아니, 이게 정말 모르시는 얘기인데, 제가 키까지 컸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큰일 났죠. 이 대한민국의 골프 판도가 지금도 지금 이렇게
큰일 났지. 골프만 완전히 달라지는 거고, 뭔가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다 버려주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Nothing. <laughs> 제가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지 심짱마켓에서 뭐라도 가져갈 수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의 힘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 이겨야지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 샷 70, 야, 점점 올라가네. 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생각보다 오른쪽. 심장님은 잘생겼으니까 저도 돼요. 난 저런 소리가, 나는 이게 불공평, 그러니까 여기서 더 멋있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가 말은 내 얘기가 저 얘기였어요. 네. 나 누구랑 말하니?
샤.
나 죽는 줄 알았다.
혹시 띠가 어떻게 되세요?
토끼띠. 아, 어이구. 어이구.
백스핀 너무 길다.
어이구.
정 TTBS님, 심짱님 간지나게 생기셨어요.
아,
아, 공도 간지나게 치시네.
카.
퍼팅만 하세요. 팩이 넣어줄 테니까. 근데 봐봐, 이랬는데 키까지 크고 막 그랬어.
이런데, 이렇게 완벽한 애가 키까지 컸고, 볼 스피드 78? 와, so Jesus. 아, 이거는 2호를 좀 빼고가 좀 좁은데?
샷. 이왕이면 나가지. 아이고, 참. <laughs> 참.
참. So 완벽사하기 때문에 perfect swings, perfect wemos.
아.
네, 10% 쿠폰 찜 하면 또 5%. 그래서 총 20%까지 또 여러분들 59가 나오는구나.
우와, 59.4!
하나만 여러분들에게 심짱마켓에서 이런 걸 드리고 있다.
여러분들의 <laughs> 힘 얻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예, 예.
클리브랜드 바지 매진됐어요. 오, 킬.
커요! 생크라든지 슬라이스가 많이 걸리죠?
네.
오케이.
아, 완벽스. 0.25 내리막. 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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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퍼팅만 하세요. 핑이 넣어줄 테니까.
차, 지겹다, 지겨.
디디의 드록바님께서 아란프로님 백스윙 top tip 좀 알려주세요. 백스윙이 제일 예뻐요. 라고 하셨는데
야야야, 설마 그러지 마. 제발. 안 돼. 그건 안 돼. 안 돼.
이건 꿈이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오셔놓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정말 못 봐주겠네.
얘 지금 눈치코치가 너무 없는 애야, 얘가. 나 지금 살짝 웃긴 게 있었어.
예, 예.
내가 공을 치는데 <laughs> 무슨 뭐야?
예.
너 그러지 마. <laughs> 야, 야, 그러지 마.
야, 너 그만해.
지금 뭐 핑에서 제가 나가가지고 이제 뭐 새로운 클럽만 주시면 제가 또 이런 식으로 제가 또 작업을 좀 해줄 테니까 협찬세.
차 차장님 보고 계시죠?
아, 차 차장님, 차 차장님, 차장님 보고 계실 수 있어.
<laughs> 네.
네. 야, 핀발 봐라. 오, good shot. 완벽.
예, 감사합니다.
이건 너무 어렵다. 아, 깜짝 놀라겠다.
다행이다. 아우, 다행이다.
아우, 제발. 아,
빠졌다.
왜 이렇게 치는 거예요? 도대체?
자, 오비 한 방 원하시죠? <laughs> 저도 원하고 있어요. 많이 돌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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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돌 거면 시원하게 돌아라.
나갈 정도는 아니야.
나갈 정도로만 돌자.
나가지는 마. 그러지 마.
죽자.
Good shot. 너무 똑바로다. 아니, 점점 볼 스피드가 늘어요?
예?
네? 점점 볼 스피드가 늘어요?
아휴, 아닙니다.
아, 이거 기회를 지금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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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쳐.
조금 밀리는데. Apron! 아.
아이고, 우리 심장님, 엄마 모자 하나 샀어요. 이름 외쳐주세요.
네. 어우, 나이스 샷. 김강희님, 조아란 프로님, 오른발 킥 너무 멋있어요. 비거리가 거기서 나오는 건가요?
어이!
심짱님 비거리 되게 많이 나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봐줬어요, 여러분. 저 이런 인성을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 짱짱하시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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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오, 됐다, 됐다.
짜증 대마왕님 32 하고 계신데 nice chip in.
오! 오, 긴장됐어. 오, 긴장됐어, 진짜. 그지 마, 그지 마. 그지 마.
아.
아, 깜짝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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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아우, 깜짝이야.
어차피 핑은 들어가거든요. 입니다.
한타 차인가요?
아, 다리 아프네, 갑자기. 아. <laughs>
아. 야, 아니, 무슨, 뭐야.
예?
빨래줄이야?
네. 열심히 돈을 벌고 오셨습니다.
오, 줄었어, 거리가. 아. 야, 진짜 똑바로 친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과하다, 과해.
네, 현재 2054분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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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심짱님 안녕히 가시고요.
하지마, 하지마.
이왕이면 해저드로 들어가고
여러분, 봐준 거예요. 제가 이런 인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야, 야, 붙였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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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만 굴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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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라.
그렇지.
아, 조웅님께서 너무 봐준 거 티가 났다고 하시는데 지금 또 이렇게 버디를 하시려고 가시는 것 같은데 혹시 <laughs> 해저드 가시고 이제 버디.
아, 인성갑이에요. 아, 그럼요. <laughs> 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예, 예.
아,
짜잔, 버디. 바뀌나요? 하면 바뀌나요? 아, 뭐하는 place?
셋다 셌어.
아! <laughs>
<laughs>
오!
퍼터가 핑이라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심짱님과 저의 대결은 동타로 끝이 났고요.
네. 아, 지금 아주 슬픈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오, 슬픈 스토리.
저기서 지금 백카운트 하면 조아란 프로님이 승리라고.
예. 정확하시네요. 골프에 대해서 굉장히 일가견이 있고 정확한 룰을 알고 계신 분입니다. 백카운트로 제가 <laughs> 지금 승리거든요.
백카운트. 야, 요거는 생각지도 못했네요.
야,
백카운트.
아, 좋습니다. 백카운트 골프의 룰이니까, 아, 진짜 보기. 야, 근데 언더 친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저희 3 언더.
3 언더 쳤어요? 야, 진짜 근데 조아란 프로님 원래 메타 치는데요? 엄청 잘 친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 그 새로운 프로그램 들어가면서 스크린 골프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우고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게 실력에 증진이 있지 않았나.
아, 그래요? 아, 정말 심용남이 이쪽에 다시 오셨고. <laughs> 네, 좋습니다. 일단 그러면 심짱마켓에서 원하는 제품 뭐든지 제가 드리도록 하고요.
뭐, 야, 까르띠에야 뭐야?
약간 느낌이 까르띠에 감성이지.
야, 어머, 이쁘다. 와, 뭐예요?
기가 막히지.
뭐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힌데?
차봐, 차봐. 진짜. 이거 뭐 쇠땡이 이거 차지 말고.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눌러.
해서 눌러요? 내 팔에 맞게끔?
꾹 눌러. 꾹 눌러.
아, 손목이 좀 얇거든요, 생각보다.
진짜 얇다, 생각보다.
그죠?
근데 꾹 누르면 돼. 맞는 거야.
아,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렇게 맞추는 거야.
너무 좋은데? 이거 빼고 해봐야겠다. 머리끈 빼고.
오케이.
너무 예쁘다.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까르띠에 같이. 까르띠에 같이.
와, 너무 예쁜데?
끝! 좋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오.